자, 일단 내가 풀어주고 싶은 첫 번째 문제는 126번이에요. 필기노트 필기해야죠. 자, 오른쪽 그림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 A, B, C, D를 EF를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그래서 사실 얘들아, 너는 이런 접는 그림을 처음 보는 그림은 아닐 것 같아. 이게 사실 중학교 1학년 때나 2학년 때 더 많이 했었거든, 얘들아. 그래서 혹시 니네가 이런 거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2-2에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했었어요. 뭐냐면 자, 각 BEF랑 각 DEF는 같거든요. 각 BEF랑 각 DEF는 같죠. 왜 같아? 접은 각이라서 같은 거예요.
아, 그래서 네.
그리고 보통 우리가 그래서 얘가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요. DEF랑 BFE가 엇각이 되죠. 근데 보통 엇각의 크기 같지 않지? 평행할 때만 엇각의 크기 같은 거예요. 아, 직사각형이라 그랬냐? 여하튼 그러면 얘가 평행하니까 그래 어쨌든 평행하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DEF랑 각 BFE가 엇각으로 크기가 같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BEF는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
이등변.
네, 두 내각의 크기가 같아서 각 BEF랑 각 BFE의 크기가 같아서 이므로 누구하고 누구하고 길이가 같아져? B랑 BF랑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접었기 때문에 이게 당근 BE의 길이는 DE하고 같으니까 이거 4 이렇게 당연히 들어가는 거야. 그치? BE는 DE하고 같으니까 얘네가 4가 된다. 됐죠? 물론 AB의 길이를 구하고 A의 길이를 구할 수도 있어. 직사각형이라는 거 나왔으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봤을 때 선생님 좋아. BF도 4야. 그런데 지금 이 X가 들어가 있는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된다는 데 있지. 그치? 이게 보통 선생님 X가 들어가 있는 직각삼각형을 찾을 거예요. 그러면 니네가 보통 선을 어떻게 그리냐면 이등변 삼각형 나오잖아. 그럼 B에서 EF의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걸 더 되게 많이 했거든, 얘들아. 근데 너네 B에서 EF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EF의 길이를 알아야지만이 탄젠트 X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 EF의 길이요. 그래, 안 그래?
네.
EF의 길이 구할 수 있어?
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F에서 원래 A, B,
음. 수선의 발 내려요?
네.
이게 아니에요? 그래도 이게
근데 그러면
네, 그렇게 수선의 발 내려서.
EH A
그래도 못
AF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
아니.
아니, AF에서 A로
A, E, E, D 말하는 거지. E, D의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네, 거기 BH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요. EH 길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이거 피타고라스로 BC가 빼면 되잖아.
아, 또 FC가 아니. 또 A, E는 구할 수 있는 A, E랑 FC랑 근데
여기 FC를 구할 수 있어서 이렇게 아무튼 할 수 있어요.
근데 AE하고 FC는 왜 같아?
그 BF랑 EB가 다 그 나머지 길이도 어차피 시간.
같은 길이에서 같은 길이 뺄 거니까 자, 나는 이렇게 구하겠어. 자, 어차피 이게 X가 탄젠트가 필요하거든요, 얘들아. 그치? 맞냐? 근데 잘 봐. H를 이렇게 뭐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랐으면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니들은. 자, 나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릴게요. P라고 해볼게요. 이 수선의 발을. 그러면 BEP에서 지금 B가 4라는 거 알고 있고 EP의 길이가 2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럼 나 BP의 길이 구할 수 있죠.
그럼
그러면 삼각형 EFP에서요. X가 지금 묻혔는데요. 각 거기 EFB가 X란 말이야. 그쵸? X를 낀 직각삼각형이고 PF의 길이를 잡아낼 수 있어.
네.
BF4에서 BP 빼면 되니까. 그럼 거기서 탄젠트 X의 값 구할 수 있어.
4마이너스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자, 그럼 여기다 그냥 내가 쓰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삼각형 BEP에서 EP의 길이가 지금 2란 말이야. AB, 이거 EP의 길이가 AB의 길이와 같은 건 아시겠죠?
네, 수정이 네.
수선의 E에서 BF의 수선의 발 내린 거야, P. 그러면 BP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BP의 길이는 루트 BE의 제곱 빼기 EP 제곱이요.
70.
그럼 4의 제곱 빼기 2의 제곱이니까 루트 10이요? 좋아. 꺼낼 거 꺼내면 2 루트 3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나는 PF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지.
마이너스
PF는 BF에서 BP 빼면 되니까 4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삼각형 EFP에서 탄젠트 X의 값을 그냥 구할 수 있다고. 탄젠트 X는 그 그림에 잘 안 보이겠지만 그 각 EFB를 아까 내가 X라고 파랑 요거 X라고 잡아놨던 거 얘들아. 얘하고 얘하고 엇각으로 크게 갔었단 말이야. X란 말이야. 그치? 그럼 저기에서 탄젠트 X는 어떻게 구해? PF분의 밑변분의 높이 EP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4 마이너스 2 루트 3분의 2. 이거 분모 유리화하기 전에 분모 분자 2를 먼저 나누길 바랍니다. 2 빼기 루트 3분의 1에서 유리화하세요. 알겠지? 무엇이든 밀고 나가.
아니, 아, X가 이렇게 돼 있네.
아, 좀만 더 생각.
근데 이게 쌤 보이는 이름이
아, 여튼 저기 뭐야. 밀고 나가. 여튼 서술 테스트 쓸 때 풀이 과정만 제대로 써. 그럼 되죠. 자, 그 다음에 아이고야. 내가 127번도 사실 좀 해주고 싶거든요. 이거 내가 보기에는 풀어보면 푸는 사람 반, 질문 반 이렇게 나오긴 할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볼게요. 127번. 자, 그림에서 어쨌든 90도, 90도 나와 있고요. 그 말로 샬라샬라 나와 있는 정보가 그림에 충분히 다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냥 그림 보고 풀게요. 자, 가장 큰 조건은 sin x가 3분의 1이다. 그럼 얘가 sin x를 봤다는 말은 어떤 삼각형에서 sin의 값을 구했다는 소리일까? 네, 삼각형 ABC에서 봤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그럼 ABC에서 sin x는 얘가 뭐분의 뭐야? AB분의 BC다. AB분의 BC가 지금 3분의 1 나왔다는 소리예요. 그쵸?
좀, 모르겠네.
A, B가 맞지?
그쵸? BC의 길이가 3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AB 길이가 9다.
9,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그리고 내가 구한 거 있잖아요. 뭐 구할 수 있어요?
AC,
좋아요. 그러면 AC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나요? 잠깐만요. 코사인 Y인데 AC, 아, 의미 있을 수 있나?
72니까 6, 6노치.
일단 필요한가 모르겠지만 여하튼.
사인 Y. 어?
빼기.
아니, AD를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AD 구할 수 있는 거.
그럼 코사인 Y 구할 때 AD는 필요한데 그게 다가 아니잖아.
A, E
그치? 필요한 거 구해 나가는 거야. 이거 얼마야? 81 빼기 6루트 2야?
6노치.
뭔가 닮은 쓰는 것 같아.
71.
진짜야? 그래요. 네?
뭔가 이거 뭔가 닮은 것 같은데?
닮은 쓰는 것
닮은, 억까. A에 닮은?
빙고 빙고. AA 닮음이지 닮음.
A에 닮은.
이거 봤을 때 코사인 Y 값을 구하려면 선생님 제가 여기서 AD의 길이는 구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DE든 AE든 구할 필요가 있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3?
근데 DE를 구하려고 해보니까 얘하고 얘하고 지금 막꼭지각으로 크기가 같단 말이야. 보이십니까 얘들아? 그래서 조건만 써줄게요. 그러면 되겠지. 그래서 A, B, C와 삼각형 D, B, E는 에서 각 A, C, B가 각 D, E, B하고 90도로 같죠. 그리고 각 A, B, C와 각 D, B, E가 맞꼭지가로 크기 같다. 이 정도 하면 나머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아. 3분의 1.
잠시만.
알면 쓰라고.
그래서 얘는 실제 닮은 비는 누구 대 누구로 구할 수 있는 거야?
그거 DB 대 EB랑
아니, 순서 그렇게 맞추면 안 되지. 내가 ABC하고 DBE가 닮음이라고 했대. ABC 있는 변이 먼저 나와야지.
AB 대 D.
AB 대 DB가 닮은 비예요. 그래서 AB 대 DB가 9대 3이니까 3대 3대 1 이므로.
근데
누구 구할 건데? D?
E 구해야죠.
그럼 D 구할 거면 AC 대 D 이렇게 가면 되겠죠.
2 루트 2.
알아서 구하세요.
이게 뭐야?
D 네
2 루트 2. 됐어요.
Yes. 그
그래서
몇 번이요?
141번이요. 141번 풀었냐? 싫다고?
쉬운데요.
141번. 네, 141번. 맞았어? 채점도 안 해놓고서?
아니, 채점 몇 시에?
이 새끼는 채점도 안 하고 141번이요.
다시
141번이요.
근데 아, 이런 거
So easy 보여.
이제 보여요?
우리의
이거 별로 안 왔어.
그래?
이거
그러면은
이거 2-2만 그 얘 대 얘는 얘 대
나중에 풀어서 모르겠으면 질문을 받겠습니다.
닮음, 아, 내각의 이등분선?
네,
그래, 그래. 지원이가 힌트 줬다.
네, 내각의 이름 뭐지?
뭐 아니 씨 받아.
자, 힌트 좋다.
그것도 알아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도형이요. 입체 도형이에요. 거기 144번이요. 니네들이 은근히 입체 도형이 약해가지고 144번이요.
뭐야? 뭐 있어?
한 페이지 더 있어요. 자, 이거 그 오른쪽 그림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3인 정육면체의 꼭지점 D에서 BH 대린 봐봐. 이게 지금 어쨌든 그 말로 샬라샬라 나와 있는 거 그림이 다 나타나 있으니까 그림 볼게요. 그런데 얘들아 잘 봐. 지금 니네가 어우씨 뭐야 이렇게 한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입체 도형으로 놓고 보면 DN과 BH가 공간에 붕 떠 있는 선처럼 보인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랬지. 피타고라스 아니씨. 삼각 B는요. 평면 도형에서 우리가 직각삼각형 평면 도형에서 하고 있는 얘기들이야. 근데 얘는 지금 입체 도형이지? 입체 도형 자체에서는 우리가 배운 바가 없어. 그럼 내가 이 입체 도형에서 내가 필요한 도형, 평면 도형 하나를 뚝 떼가지고 올 거야. 어디를 떼야 되는지가 관건인 거거든요, 얘들아.
뭔가 BD일 것 같아. BD.
BD를 잇는 게 맞습니다.
오, 그럼 삼각형 딱 보네.
BD를 이으면 어느 각이 직각이 되는 거야?
D, N, B.
<laughs> 저기 각 BDH가 직각이 되는 거야.
아, 그쵸.
내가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 이거 FHE면요. 이 단면, 사각형 BFHD가 그래서 초등학교 때 직육면체나 정육면체를 이렇게 단면으로 자르면 이 단면의 모양은 직사각형이 된다라고 좋은 학교는 뭐 이렇게 잘라서 보여주기도 했을 것 같은데 여하튼 직사각형이다라고 분명히 배우긴 했었을 것 같아요, 얘들아.
저희는 안전한.
자른 면이 직사각형이 된다.
님은 딱 생각했는데.
그럴 것 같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사각형 BFHD가 직사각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직사각형을 다 떼고 올 필요 없이 나는 삼각형 BDH만 떼가지고 오면 돼. 그래서 얘는 직사각형이니까 내가 BDH를 뗐을 때 어디가 직각인지를 정확하게 나타내시면 돼요. B, D, H. 그럼 이 N이 어떻게 그려진 N인지는 알겠지? N 어떻게 잡은 것 같아?
이거 수지
N이야.
D에서 BH의 수선의 발을 낸 거예요.
수선을 내려.
내린 거예요. 수직처럼 보이게 그려라.
뭔가 보인다.
뭐가 보이지? 재현아.
보인다. 내가
H, 아, 3.
DH 3. BD의 길이 구해야 되겠지. BD의 길이 어떻게 구할 건데?
이 디어.
네.
저거 45도고,
그러네, 45도.
어떤 삼각형, 야, BD의 길이 구하려면 누구를 봐야지 BD 구할 수 있어?
피타.
BHN이 45도고,
네?
DH 아닌데.
그러니까 그
준호는 뭘 보고 그렇게 대답했어?
PCD에서
BCD를 보는 게지.
그렇네. 이거 45도 맞네.
삼각형 BCD나 삼각형 ABD에서 보는 거야. 삼각형 BCD를 보는 거라고.
그걸 왜 봐요?
BD의 길이 구하려고요.
아, B야?
자,
그러면 3?
그치? BD의 길이, 네, BC의 제곱 플러스 CD의 제곱.
그렇네.
여기가 또 90도란 말이야. 내가 필요한 걸 보는 능력이 필요해요. 어쨌든 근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뭐 3루트 2 뭐 이렇게 계산해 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치? BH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밑변 높이 곱하기 같다. 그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BH는 그럼 여기에서 BD제곱 플러스 DH제곱이니 너 산수 되게 잘한다?
아니, 이거 1대 루트
맞아요. 그것 아니에요.
1대 루트 2대 루트 3?
1대 2대 1대 1대 루트 2대
1대 2대.
1대 루트 2대 루트 3이라는 그건 없는데요?
1대 2대 그렇네요.
이럴 때
그 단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1대, 아니.
얘는 이상한 짓 하고 있다고.
1대 1대
1대 루트.
아, 됐어, 됐어, 됐어. 그래서
맞아요. 1대 6천 대.
무섭.
어, 괜찮.
<laughs> 아, 피타고라스 많이 쓰다 보면 나오는 얘기긴 하지.
근데 네, 맞아요.
자, 그래서 BH 곱하기 DN은 BD 곱하기 DH와 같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언제나 입체도형이 있잖아. 걔를 딱 평면적으로 딱 필요한 직각삼각형, 딱 필요한 도형만 꺼내서 끄집어내서 그리라고. 머릿속으로 그리지 말고 나처럼 그리라고. 알겠지?
저는
됐어. 아무 말도 하지 마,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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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무 말도 하지 마. 요거 기억하고 있는데 요거 하나만 45번에서 요거 하나 기억하고 있는데 요거 하나만 확인하고 네, 너희들을 믿어드릴게요.
12가
몇 분?
아, 시간
이거 2분의 1하고 7
처음 올려주세요.
이거 그 네 분, 아니, 내심은?
네, 내신. 자, 내신 이거 공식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내심은? 내심.
각 BIC 구하는 공식.
아, 이거 90도 플러스 2분의 1 A.
어? 이게 뭐지?
뭐예요?
외심은 딱 반대.
외심은 2배.
90도 플러스 2분의 1.
뭐야? 뭐?
네?
뭐라고요?
아니, 이거 내심이 2학년 때 배웠던 건데요.
내심 반.
각 BIC는요. 90 플러스 2분의 1 각 A였다. 그래서 각 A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자, 이거 공식 기억나요? 손 들어봐. 이거 공식 기억나요?
아,
뭐예요? 저
이 정도
너는 뭘 듣고 있었어? 각 BIC는 90 플러스 2분의 1 각 A와 같다. 내심이면.
기억 안 나는 그거 없지.
야, 내신 대비를 여기서 했으면 이 정도 이거 공식 기억 못하면 죽어야지.
이렇게 기억 안 나면 그거 없지.
아, 이거
기억나죠. 네. 자, 여기 요 정도까지 하면 나머지는 니들이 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뭐